그렇게 하고, 예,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까말렸을 때, 까말렸을 때 무슨 생각하는 거라.
어, 맞아.
그렇게 되면 아, 쟤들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점수는 최대한 줬구나.
예,
강의자랑 바로 밑에 단계를.
아, 그렇지.
이런 생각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예, 저도
예,
저는 그러고 보면.
부모님이 이제 아셔서 선도 가능성이 있는 걸 봐서 학급 교체.
그렇지.
그러니까 학급 교체, 저희가 저희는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서 학급 교체를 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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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피해 학생 쪽에서 뭐 지금 뭐 엄포를 놓고 갔잖아요.
그쪽에서.
뭐 언론에도 뭐 할 거고 할 거고.
네.
그럴 때 저, 저 측에서는 이걸 말하겠죠. 의미 없는 학급 교체 웬 말이냐.
아, 그러면 그거는 이게 법적으로, 아, 법적으로 이루어진 부분이요.
그렇지. 어, 같은 반이 아닌데.
그건 지가 하는 얘기고, 뭐 자기가 하는 얘기야.
참.
뭐, 뭐 얘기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지. 뭐, 작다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
네.
그야 뭐, 나중에 간다 했을 때 행심위원회 판단하는 거니까.
근데.
자, 십오 점을 꽉 채워주면, 아, 이거 저쪽에서 오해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잘 조율해서 우리가 고민한 흔적을 만들자. 이거는 범죄자의 공모예요, 공모! 근데 아직도 이렇게 태평하게 얘기를 하실 수 있냐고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정말?